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준 유튜브의 서준입니다. 오늘 쿠키런이랑 클래시로 한 개씩 해볼 건데요. 쿠키런 사전 예약하셨나요? 나는 안 돼, 왜? 아무튼 오늘은 제가 새로 할 콘텐츠 생명의 물약 만들기. 오늘은 요가 맛인데요. 제가 스킨도 살 건데 스킨 먼저 샀어요. 죄송합니다. 일단은 쿠키에서 이거 보세요. 두 개 한번 보도록 하죠. Let's go! 자, 스페셜 쿠키 상자. 공주 맛, 좀비 맛, 피, 피스타치오 맛, 홍고추, 요가! 이렇게 나왔네요. 와우. 일요가, 일요가. 요가 맛을 레벨업을 하고 싶네요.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세요. 일단은 이걸로 레벨업을 못하네요. 이런. 아무튼 홍고추가 나왔어요. 쿠키 벤치에서 볼까요? 홍고추야, 호, 홍고추. 홍고추를 어떤 거 뺄까요? 소다맛 빼자. 에이, 너 말고. 넌 필요해. 소다. 홍고추 쓰지 말라는 건가? 아니, 몰라, 그런 필요 없어. 아무튼 홍고추 됐다. 파티 요리인데. 아무튼 마법사탕부터 가보도록 하죠. 재료함 뭐 다 없네? 아, 배터리가 없네요. 한 개씩. 이거 만들지 말라는 건가요? 이거부터.
마법사탕을 하지 말고요. 레벨업부터 하죠. 일단은 먼저 만렙을 찍기 위해서는 이렇게 말고 탈모는 제가 아니야. 자, 영혼의 물약, 요가맛, 최대 그럼 구 레벨까지네요. 레벨 다 뿌렸어? 됐습니다. 어, 뭐죠? 이동, 응? 여러분들 영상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제가 영상을 좀 많이 봤거든요? 절대 못하죠. 좀 보시면 될까요? 어? 해보세요. 어? 좀 해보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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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 예정이에요. 한국으로 못 가요. 아무튼 클래시 로얄 먼저 가보도록 하죠. 클래시 로얄. 제가 한 판 이기면 따봉 아레나 삼. 이거 왜 크다. 코 거의 아싸 마법사 마상 나오고요. 영웅 안 나오네. 아, 할아버지 지금 할아버지가 있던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찍을게. 엄마가 왔거든요. 신규 호그라이더. 호그라이더 쓸까요, 그냥? 좋죠! 제 메인 덱으로 들어가도록 하죠. 과연 상대가 뭐 나올지요? 바로 달릴까? 아, 마녀로 똑같이 채우고. 소리가 되겠지만. 딱! 프린스 소환할 때가 아니었네요. 완전 좋은 거지.
고통, 고통으로 보내주고, 고통을 고통을 보내줘. 음. 오늘 아레나 삼 가야 된다 생각해. 가자. 가가. 안돼, 저 이렇게 가면 해볼 죽여. 잘 가세요. 영상 찍는 것도 까먹을 정도예요. 갑자기 지금. 아유, 진짜 죽. 엘그라쿠사티안 그리고 어때 빠냐? 에이, 에이. 제가 누구 찍잖아. 난 의미가 없어요.
누가 기운이 없어?
나,
응.
나 저거 공격할 거야. 아, 내가 저 이거 이거만 하고. 제가 이거 두 판만. 아니, 프린트가 하나 부셨죠? 이 포스터 에이, 이백, 원, 책들을 빵, 빵! 마지막으로 번째, 빵! 뒤져버리는 클래시야. 오지고요, 지리고요, 개모지. 그럼 아래로 갔네요. 파파리아 경기장. 좋아. 라티가 지리고요, 지리고요. 아, 여러분들 아레나 쌈 이에요. 아, 진짜 내가 어제 힘들게 했어요. 제가 어제 완전 열심히 했거든요. 아, 힘들다. 그래서 아레나 기준으로. 아무튼 클래시 로얄은 제가 또 열심히 해서 다음은 아레나 사로 가죠. 페카의 놀이터. 아무튼 이번 다시 키론으로 가야지.
지금 마리아가